안녕하세요. 와니와니TV의 와니입니다. 오늘은 이 레고시티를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자를 뜯어보겠습니다. 상자를 열면은 일단 설명서 두 개가 들어있고 봉지 두 개가 들어있고 스티커, 긴 레고가 들어있습니다.
하나, 이렇게.
다 완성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한마디 할게요. 구독자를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젠 등대를 만들 차례인데, 등대는 좀 큰데요. 아까 전에 영상을 마저 찍는데 여기 보트랑 상어랑 등대랑 만들었답니다. 이번에는 두 번째 설명서에 나오는 친구들을 조립해보도록. 이 친구는 바로 헬리콥터인데요. 헬리콥터는 지금부터 설명 안 드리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잠시 이따 봐요. 지금 제가 만든 겁니다. 그러면 전 이걸 가지고 재밌게 놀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